지나가 아까 내가 물어봤는데 어떠세요?
예, 좀, 예, 좀 많이 좋아져가지고요.
좀 괜찮으세요?
이제 목발은 이제 엊그저께부터 이제 놓고 이제 또 걷는 것도 또 재활의 또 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걷기 시작.
근데 한국시리즈 어떻게 그렇게 펄펄 날릴 수가 있어요? 적지 않은 연세라고 다들 얘기하던데.
<laughs> 아니, 워낙 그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그런 한국 시리즈였고요. 정말 제가 한국 시리즈 게임을 나간다면 정말 어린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것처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우연찮게 타구가 또 그렇게 많이 왔었고요. 또 결과도 좋게 나와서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.
LG 시절 동료인데 상당히 좀 약올라 했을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요, 더욱 더 진심으로.
축하하는 거예요.
예, 그래서 방송에서 리뷰하다가 또 울컥했다는 또, 예, 그런 얘기도 있고, 예, 오지환 선수도 집에서 뭐 울고 있다고 그것도 재수 씨가 또 그걸 SNS에 또 올려가지고 또 따로 그렇게 연락도 주고받고, 예, 정말 축하 전화 많이 받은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몇 번 얘기하더라고요. 방송에서.
마무리가 잘 된 것 같아서 사실 기쁘죠.
김태형 단장이나 김태형 감독은 진심으로 축하를 하셨을 것 같아요.
진짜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합니다.
보기 좋더라고요.
예.
처럼 신문을 통해서 그 소식을 접하는 일도 줄어들었으니까 어떻게 하면 좀 이 야구 소식을 빠르게 재밌게 전달할 거냐 고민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내년에 좀 저희가 달라진 모습으로 그 프로야구 소식을 좀 전하고 싶다 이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근데 제가 하여튼 열심히 할 테니까 한 번 우승하는 건 좀 너무 아쉽잖아요. <laughs> 연패를 달성하셔가지고 명실상부한 또 명문구단이 되시는 거니까 그렇게 되시길 바라고, 저희가 중앙일보, YOS, 또 일간스포츠 앞으로 적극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.
그 대표께서 이왕이면 연패하라고 하셨잖아요.
네. 네.
근데 그런 요 방문들이 되게 낯설지 않은 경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렇죠. 네. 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